또 비찬. 튕기지 말라고. 싫은데? 튕길 건 예. 당기는 거 아니에요. 기억 상실이 필요할 정도의 야. 짜증나. 아자! 킹받아. 아자. 띵띵띵띵띵띵띵띵. 또비 어, 나네? 튕기지 말라고. 싫은데? 튕길 건 예. 당기는 거 아니에요. 어, 나다. 어, 좋은데요? 어, 저 이거 메일로 받아볼 수 있을까요? 쇼츠가 너무 찰지고, 너무 귀엽고, 너무 짜증나요! <laughs> 제가 원하던 거였어요. <laughs> 음, 극찬이죠, 극찬이죠. thank you